은열이님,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트럭 가서 웃긴. <laughs> 그런 노래도 있어요? <laughs> 예. 아니 근데 그 이혼한 여자는 정말 처녀였어요. 예, 직장 여성이 친구, 그런 여자들 많거든요. 순진한 여성인데 친구 따라갔어. 가만히 앉아있는데 합석하자 우겨가지고 합석했는데 날라리였던 여자친구는 감을 딱 보고서, 예, 세련되게 대응하는데 순진한 이 여자는, 예? 상대 남자가 아주 능숙하게 접근하는데 걸려드는 거죠. 알고 봤더니 이혼남이야. 애가 있는 남자와 결혼한 거예요. 예. 한 번도 남자를 사귀어 본 적이 없는 여자가 그 이혼남에게 빠져가지고 애가 있는. 그래서 예? 그럼 계모 아니야. 유명한, 예? 신데렐라 계모. 그러니까 그런 걸 의식해가지고 주변에서 그렇게 나이 차도 좀 있고 한 10년 차? 나이 차도 있는데도, 예? 주변에서 다 반대하는데도 결혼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여자가 또 먹여 살려. 남자는 저 인테리어, 건축 인테리어 하는 친구인데, 예? 여자애가 또 머리도 똑똑하고 예뻐요 또 웃긴 게. 근데 남자는 그냥 별 볼 일 없는데 딱 하나 잘하는 게 있어. 말을 너무 잘해요. 말 너무 잘해. 예? 말 화술의 달인이야. 어떻게 여자를 저렇게 구워 삶았는지. 문제는 뭐냐면 이 남자가 그렇게 응? 자기의 자식도 아닌 애를 그렇게 극진하게 키웠고 남자를 그렇게 좋아했는데도 남자가 또 바람을 폈네. 예, 남자가 바람을 펴가지고 그것도 나이트에서 또 <laughs> 나이트에서 또, 예, 여자를 만났어요. 근데 예, 이 여자는 또 이혼을 못 해주겠다. 남자는 이혼하자. 막 그렇게 있는데 결국은 이혼했어요. 왜 이혼을 했냐면 저쪽에 그 새로 결혼한 여자 있죠? 그 여자가 또 대단한 여자야. 예. 그 여자도 독신녀야. 30대 후반의 독신녀인데, 예, 결혼을 안 했어, 그 여자도. 예, 연애는 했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남자에게 집을 사줘 버렸어. 예. 나 돈 많아 이러면서, 아, 그렇게 또 재벌녀는 아닌데, 예. 그 건축 인테리어 하던 이 남자애가 그렇게 경제적으로 좀 안 좋았거든요. 빚을 여자한테 다 떠넘기고, 예, 그냥 그 아들도 자식도, 예, 자식이 선택하려니까 자기 아버지를 선택한 게 아니라 여자를 선택한 거예요.
예, 위자료도 없어. 얘가 가진 게 없는 빚밖에 없는 놈이니까. 예, 그래가지고, 예? 말빨에 워낙 달인이니까 이 여자가, 예? 자기 이제 좀 말 좀 잘 할 줄 아는 언니를 데리고 갔는데 언니도 감탄했대. 남자가 말 한마디 안 치더래요. 야, 그 스토리 듣고서 인드라가, 야, 말빨로 먹고 사는 애가 확실히 있군이구나. 저쪽 여자도 다 사정 아닌데 죽어도 이 남자하고 살겠다고. 예. 그 여자 만난 다음에 이혼장 도장을 찍어줬대요. 예? 이 남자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건 자기밖에 없다. 이렇게 주장한다. 어떡할 거야? 도장 찍어줘야지. 예? 참, 응? 빚도 안고, 예? 그 자기 아들도 아닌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예, 기획부동산에서 일하고 있어요. 기획부동산. <laughs> 그 이혼한 여자. 예. 착한 여자였는데, 순진한 여자였는데. 은열이니 허경영. 그래요. 진짜 그런 여자 있습니다. 세상이 그래요. 다크서클님 어서 오세요. 예, 마광수 교수 사설이 생각나네요. 아, 말빨 하여튼간에 말빨 화술을 공부하세요. 예. 한마디도 안 지었대. 예, 400만 분이 어서 오세요. 테네님, 예쁘고 어리고 순진한 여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테네님이, 예, 순진남이신데. <laughs> 네, 400만 분이 어서 오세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다 순진한 분들이야. 예. 네, 그렇습니다. 저 집 사주, 아파트 사준 여자하고는 또 이혼한 거 아닐까? 알 수가 없죠, 그 남자는. 예. 그렇게 생각하는 그 여자들은 늘 자기가 마지막 여자이기를 기대하죠. 그리고 그 남자는 귀신같이 그 기대를, 예, 던지죠. 예, 아쉬운 게 없으니까. 은열인 재테크 죽여요. <laughs> 네. 아니, 그 반대로 이 꽃뱀녀도 마찬가지죠. 꽃뱀녀도. 예, 지금 얘기한 건 남성의 얘기고, 여성들도 그런 성향의 여성이 있어요. 그런 여성은 남자들이 한번 만나면은 사죽을 못 사더라고요. 사죽을. 예. 이렇게, 예, 귀신과 독심술도 있고 사람 마음을 너무 간파를 잘하니까, 예, 그냥 그 뭔가 꼬셔야 될 때는 남자든 여자든 그 간에 쓸개도 다 줄 것처럼 주고 그렇게 딱딱 맞추니까 야, 내가 그동안 찾던 여자구나, 남자구나 이랬다가 그 목표를 성취하면, 예? 쓱 떠나버리죠. 예. 아파트 빼먹고 또 다른 아가씨 후릴 듯. 야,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런 사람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시간이 지났네. 9시 반. 이제 그만 얘기하고 강변!